아, 움직여! 아, 내가 이거 누르고 있구나. 어떻게 된 거야? 아, 비 누르니까 잡네? <laughs> 아, 떼, 떼, 떼. 어, 아, 이 조작이, 뭐야, 빵 왜 이렇게 단단해. 빵이 부셔버렸어요. 유리를 부셔버렸어.
아, 아, 빨리, 빨리,
어, 그,
어, 빵 같은 거 아니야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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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야.
조금만 먹어봐.
조작이 좀 헷갈리네요.
자, 동빈이 사과 잘 먹었잖아.
제가. 아, 자,
아, 사과 뭐야?
자, 가자.
사과 뭔데 이래?
내려간다.
사과.
<laughs> 아, 뭐야.
사과 이 색이야?
어, 어, 이리 와봐.
더러워. 아, 더러워.
먹어봐.
더러워지고 있어.
이건
빵이 못 먹을 빵이
먹어, 먹어.
우린 까까 까까.
돼가고 있다고.
먹어보고 맛없으면 뱉어.
안 돼. 못 먹는 빵이 돼가고 있어. 아, 빨리 올라가야 돼.
입에다 넣어보고 맛없으면 뱉어.
아, 아, 더러워졌다 벌써.
자,
어떡하지?
음.
괜찮아요.
빨리.
삼 초 지났나?
저기 할아버지 맛 잘 먹는다 그랬잖아.
더럽겠지? 어, 진짜 삼 초 지났어.
빨리.
안 돼.
엄마요.
하, 아, 아, 뭐야, 이거 개미야?
엄마요.
어,
엄마요.
응.
개미 녀석들. 개미들은 없앤다. 내가 주인을 지킬 거야.
맛있지?
<laughs> 아, 뭐야.
맛있지?
아, 안 돼. 개미한테 지잖아. 아, 아, 개미 빵꾸난다.
깨물어봐.
아, 더러워.
깨물어봐.
아, 살려주세요.
응.
아, 개미 점프쳤어요.
아니, 양념해봐, 한번, 도빈아.
어, 개미 점프됐네.
나 맛있는 맛이 왕 입에서 나오지.
아이고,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, 도대체?
정말야?
아, 잡아! 잡아! 그렇지. 슈퍼맨 해야 돼, 슈퍼맨. 으아, 착! 아, 아, 살려주세요. 개밥 됐다. 안 돼.
맛있지? 그냥 먹어야지.
멍멍이한테 먹힐 수 없어. 나의, 나의 원대한 토스트가 되겠다는 원대한 꿈이 안 돼. 여기서, 여기서 무너질 수 없다. 아, 이렇게 가자. 두 개씩, 두 개씩.
초소량 번쩍 배달온 시대 비마트가 왔다.
아이고 깜짝이야. 어. 핑핑아, 오늘 무슨 요일이야? 월요일? 네, 월요일! 같이 불러, 핑핑아.
Baby bus.
娘娘，我把这么白日子要不然不想要，不来就好了。
뭐야?
还是我自己里的东西。娘，忍不住，您毕竟是妃子，哪有成天跟皇上？
왜 자꾸 왜?
我做不到，我没法子去乾清宫。只要一想到，您不是我一个叫的群臣在上头，心性的，皇上还是会生病，就是个今天。可是还是管不到呢。我知道，所以我只有让自己不动摇。难道只有一个人吗？难道其他的人都做不到吗？他在回我是心里很胸膛。可是你，连我这么上去也不是办法。你小心娘家那边，是不是还是得得到皇上的帮忙？您这么下去，老那些个太监你都是六分，到时候就算咱们花再多的钱，我看皇上其实买来三两天就来看您，他怕您生气，所以也不许您进和您说。
Oops, sorry, Mommy.
他说，嗯，娘娘，您真的跟皇上当这一家人，毕竟我是的大人，
Hey, Mommy! Ah, what happened? Don't swipe with your phone.
他怎么？
Oh, sorry, wait. Oh,